빠밤 빠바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밤 빰빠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뉴스의 아나운서 김국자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너튜브 이모씨께서 바지에 똥을 지렸다는 소식인데요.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 김멍군 기자. 정말로 이모씨께서 바지에 똥을 지렸다는 사실이 사실입니까? 개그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 내용이 왜 이러냐 이거. 어? 좆됐다.
어, 왜?
어, 여보세요? 엄마, 나 지금 방 천장에 바퀴벌레가 있거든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저번에 바퀴벌레 약 가져다 놓으라니까. 방에다 놔두면 싹 없어져.
아니, 그니까 지금 내 눈앞에 있다니까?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돼?
바퀴벌레 약 가져다 놔. 그럼 싹 없어진다니까.
아니, 그니까 지금 내 눈앞에서 지금 춤추고 난리 났다니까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뭘 어떡하긴 어떡해. 바퀴벌레 약 가져다 놔야지.
아니, 그래 알겠어. 이따 전화할게, 엄마.
그래, 알겠어. 이따 와서 밥 먹고.
어.
응.
여보세요. 형.
왜?
지금 나 방에 바퀴벌레가 있는데.
근데?
와서 잡아주면 안 돼?
싫어.
지금 바퀴벌레가 순간이동하고 춤추고 난리 났어.
근데?
와서 잡아주면 안 돼?
싫어.
아니, 내가 바퀴벌레 못 잡아서 그래.
근데?
아, 진짜 부탁할게.
싫어.
한 번만 와줘.
싫어.
아씨, 그럼 내가 내일 아이스크림 사다 줄게.
띵동.
누구세요? 촉촉촉. 누구세요? 어이씨, 깜짝아, 이거 뭐야? 아니, 뭔 바퀴벌레가 여기도 있어.
문 좀 열어라.
빠라바람.
간다.
아, 어디가? 아직 방에 남아있어.
어디야?
아까 저기 천장에 있었거든? 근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.
저기 있잖아.
촉촉촉촉. 촉촉.
잠깐! 아니, 바퀴벌레가 죽으려고 내 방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 너무 불쌍하잖아. 그냥 살려서 보내주면 안 될까? 페트병 가져와. 자. 얘 이제 어떡해? 벌써 갔네. 쓰레기나 버려야겠다. 아, 화장실이나 가야겠다.